요리 유튜버의 자존심은 처음 뒤집었을 때의 색깔이거든요. 근데 까맣다? 그것도 은퇴해야 돼요.
오잉?
좀 탔는데요? <laughs> 오늘 제 은퇴식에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은퇴 기념 고기쇼. <laughs> 덕통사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사세요. <laughs> 덕통사고 10번째 오프닝을 하게 된 MC 히나입니다.
시즌 마지막이라고 아쉬워하는 목소리 같은데.
왜 마지막이에요?
시즌의 마지막.
벌써 제가 10번이나 덕통사고를 찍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요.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시즌 마지막을 맞이해서 히나님에게 작은 선물을 하나 할까 했어요. 회사에서 밥을 안 준다고 하길래 히나님이 좋아하는 고기를 준비했어요.
진짜요? 고기요? 어디로요?
그 고기를 준비해 주신 오늘의 게스트예요.
<laughs> 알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진짜 완전 너무 팬이죠.
했잖아요.
저 진짜 유튜브 그 시청 기록 보여드릴 수 있어요. 요리를 너무 잘 하시고요. 잘 알려주시고요. 해외 영상들 막 뒤져가지고 직접 번역해서 막 레시피를 딱 정리해서 알려주시는데 너무 영상을 잘 찍으셔가지고 이제 볼 때마다 군침을 막 흘리면서 막 밥을 먹고 있는데도 먹고 싶어지는. 아무튼 가봅시다. 네. <laughs>
어쩌다 고작 그 맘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아니, 다 던졌는지. <laughs>
와! 육식맨님이다! <laughs> 와, 저 연예인 처음 봐요!
와, 일어나!
반갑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연예인이십니다.
누가 누구한테 연예인이래요 지금. 마마 베스트 밴드께서.
어떻게 아세요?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옛날에 어디였지? 그 크리에이터 모시기 있잖아요. 맞아요.
첫 공연을 아마 그날 하셨나 그랬어요.
<laughs> 맞아요.
너무나 고대하던 히나를 만났는데 너무 코스프레 모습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맞아요. 약간 컨셉 자체가 좀 코스프레 같았어가지고 그때 제가 뵙고 나서 너무 팬이라고 사진도 찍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같이 컨텐츠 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렇게 덕통사고로 나와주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맞아요. 저야말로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문의 영광입니다.
아, 제가 더 가문의 영광입니다. 아무튼 오늘의 덕후님은 고기 덕후 육식맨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덕통사고 시청자 여러분. 저는 고기를 요리하는 유튜버 육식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육식걸로 오늘부터 활동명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 고기를 진짜 좋아해요.
<gasps>
닭고기도 좋아하고 오리고기도 좋아하고 소고기도 좋아하고.
나무 위키 쳐보니까 히나님이 좋아하는 음식은 안 나와 있던데.
제가 샤브샤브를 좋아한다고 널리 알려져 있긴 한데 샤브샤브도 그 고기가 맛있어서 그리고
오늘 샤브샤브 준비해올 걸.
제가 유튜브 영상을 진짜 거의 다 봤거든요. 밥을 먹을 때마다 제 컴퓨터로 육식맨님 영상을 딱 틀어놓고 밥을 먹는데 육식맨님 영상을 보다 보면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이 밥이 초라해지는 느낌이.
혹시 좀 이런 걸 먹고 싶다 꿈꾸게 되시나요?
당연하죠. 제가 봤던 것 중에 진짜 인상 깊었던 게 몇 개 있는데 치차론인가?
너무 궁금해요.
그거 있잖아요.
오, 역시 또 틱톡 권위자시로서.
저도 틱톡을 하니까 외국에서 진짜 너무 유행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걸 마침 딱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와, 너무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 오늘 그걸 했어야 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 여행 가셔가지고 독일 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슈바인 학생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너무 먹어보고 싶었고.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바삭한 걸, 겉바속촉을 좋아하시는군요.
저 일단 바삭한 거 짱 좋아해요.
<laughs>
저는 구운 고기 약간 이런 걸 좋아합니다.
오,
자, 그러면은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요리를 만약에 다 하고 나서 드시기 전까지 이 완성 컷들을 막 찍어야 되잖아요.
네.
여러 각도에서 여러 번.
네.
쉽지 않아요?
당연히 식죠. 사실 그래서 저는 요리 유튜버를 정의한다 그러면 맛있게 음식을 만들어서 다 씻고 먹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너무 슬프죠?
너무 슬퍼.
사실은 좀 식으면 덜 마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예 물밖에 안 먹어요. 촬영하는 날에는. 그러면 그 찍는 동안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네, 맛있는 냄새 나는데 식어는 가는데 찍긴 해야 되고 <laughs> 그러다가 한 입 먹으면 그 호들갑이 나오는 거죠.
그쵸. 아, 난 못해. <laughs>
오늘도 엄청 맛있게 먹을 예정이에요.
아, 진짜요?
네. 3시에 한 끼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gasps> 저도 비슷하기 때문에 오늘은 진실된 리액션이 나올 예정입니다.
네. 오. 히나님도 단식러시군요. 1일 1식러세요? 혹시 뭐 외압에 의한 <laughs> 계란만 먹으라는 어떤 사람의 이런 게 있었나요?
<laughs> 계란을 닮으신 어떤 분께서.
아, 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편집 이야기.
<laughs> 그쵸. 아니요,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지금까지 만들었던 요리 중에 가장 어려웠던 것은?
최근에 정지선 셰프님 딤섬 드시고 오셨잖아요.
네.
샤오롱바오라고 소룡포 만두 콘텐츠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제 영상을 가만히 보시면 되게 스킬이 없어요.
봤어요, 봤어요. 네.
요래요래 해가지고 5분에 3시간, 뭐 요래요래 해서 약한 불에 뭐 3시간 뭐 이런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소룡포는 진짜 빚어야 되잖아요. 도저히 못 빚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기술이 필요한 요리 콘텐츠는 절대로 하지 않으리라.
<laughs> 그때 되게
그 이후로 굉장히 쉬워졌어요. 더욱더. 진정한 고기 덕후라면 고기만 집중해야지 그런 다른 스킬을 연마할 시간은 없습니다. 고기만.
막 이만한 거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제가 이걸 못 빚는 게 너무 창피해서 이 영상 보는 사람들한테 재미라도 줘야겠다 해서 한 거예요, 그것도.
<laughs> 아, 일부러. 아, 그런 비하인드가 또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초보자분들에게 추천하는 쉬운 요리가 있으신가요?
무슨 중식 매니아 같은데 제가 최근에 홍서육이라는 요리 올렸어요. 근데 그게 정말 짧은 시간 내에 100만 뷰도 나오고 그거 그냥 재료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게 맛있게 나오거든요. 되게 오랜만에 DM 엄청 받았어요. 뭐 만들어봤다는 스토리나 뭐 형, 뭐 우쭈쭈 해줘 그럼 바로 하트 갈겨드립니다, 바로.
오.
예.
하트. 이거 궁금해요. 닭, 돼지, 소, 오리 중에 육식맨님께서 좋아하시는 순서는?
여기에 너무 중요한 게 빠졌어요. 저는 1등은 양입니다.
저도 양고기 좋아해요.
양고기를 가장, 이게 물론 다 맛있는데 아무래도 양고기가 우리나라에서는 양꼬치 이런 정도만 있고 좀 희귀하잖아요. 이게 어릴 때부터 많이 안 먹어서 그런지 양고기 먹을 때마다 너무 신나요. 특히 갈비 뜨는 거.
저도 양갈비 너무 좋아해요.
네. 징기스칸 이런 거 잘 아실 거예요. 네.
<laughs>
북해도에 파는 그런 것도 너무 맛있고, 그 다음에는 당연히 소 좋아하고 돼지 좋아하고 닭 좋아하고 <laughs> 오리 좋아하고.
<laughs> 어머니.
닭하고 오리는 뭐 있으면 먹고 뭐 이런 닭가슴살 이런 건 별로 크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저는 지방이 있어야 고기라 생각하는 위주라서.
저도요. 듣고 계시죠, 계란님?
네.
전 닭가슴살을 그닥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오늘 지방 폭발이거든요, 오늘.
<laughs> 와, 너무 좋아요. 역시 고기는 지방이 많아야죠. 고기는 어디서 사는 게 좋나요?
아, 요거 고기를 인터넷으로 사자. 제 채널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메시지이기도 해요. 이거를 뭐 제가 갈등을 유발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되게 좋은 등급의 한 돈만 돼지고기가 있어요. 우리나라 마트에 가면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는데 소스로 뒤덮는 요리는 좀 싼 거 해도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선택지가 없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근데 인터넷 가면 미국 삼겹살 이런 거나 뭐 캐나다 삼겹살 되게 저렴한 것도 많아요. 그런 것들은 소스에 해서 먹으면 충분히 맛있거든요. 그런 것도 되게 맛있잖아요. 우리 두껍게 나오는 것도 좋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2cm 삼겹살 검색하면 나와요. 그러니까 내 두께 같은 거를 지정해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오.
자유도가 되게 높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은 인터넷으로 한번 사보시면 좋겠어요. 아마 되게 만족하실 거고, 특히 이거 나가는 겨울에는 전혀 문제 없으니까 전 여름에도 다 인터넷으로 삽니다.
회식 자리에 가서 제가 이제 막내잖아요.
네.
고기를 제가 구워야 돼요.
언니들 너무하네.
안 혼나는 법.
네.
약간 맛있게 굽는 꿀팁이 있을까요?
좀 언니들이 약간 혼내는 스타일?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약간 <laughs> 이 고기를 잘 굽는 거는 사실은 되게 간단해요. 뭐 한 번 뒤집어야 된다 이런 거는 과학적인 근거는 없는 얘기고, 포인트, 센 불에 굽는다. 막 올리지 말고 이게 너무 뜨겁다 할 때 올리는 게 맛있게 나와요. 또 하나는 어떤 불판도 균일하지 않아요, 불이. 그래서 일단은 다 올리세요. 올린 다음에 여기가 잘 구워진다. 그럼 그 위치를 계속 바꿔주는 일?
<laughs> 약간 이렇게 야바위 하듯이?
결국 야바위 하듯이 <laughs> 계속 위치를 바꾸세요. 그리고 뒤집는 거는 그냥 노릇노릇할 때까지 뒤집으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중상 이상은 간다.
오, 꿀팁.
네, 꿀팁.
나는 육식맨이라는 이름으로 땡땡까지 해봤다.
요 영상이 올라갈 쯤이면 제가 스포일러 하나 하자면, 지난달에 고기 하나를 위해서 몽골의 유목민을 만나고 왔습니다. 네, 실제로 기사님이 유목민을 찾아야 돼요.
진짜요?
이쯤 어디 있다 그랬는데 시력이 5.0이시래요, 기사님이. 5.0으로 저기 있다 해가지고 게르를 찾아가서 그 게르 앞에서 몽골 전통 양고기 요리인 허르헉을 제가 직접 배우면서 같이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와.
일생일대의 육식 변태로서의 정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제 꿈의 삶을 살고 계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런 삶을 살고 싶었거든요. 저는 제가 아이돌이 될 줄 몰랐어요.
<laughs> 저도 막 그냥 여행 다니면서 좋아하는 거에 좀 몰두하고 깊게 파헤쳐보고 약간 이런 게 너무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진짜 덕후시군요. 그냥 삶의 태도 자체가 덕후시네요.
진짜 저 진짜 오타쿠예요, 진짜.
<laughs>
<laughs> 다른 나라에서 있었던 재밌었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요?
가장 멀리 갔던 게 아르헨티나거든요. 네, 아르헨티나가 조회수도 제일 잘 나왔고 아마 제 팬분들은 가장 좋아해 주시는 에피소드인데, 아르헨티나 가면 이제 아사도라는 걸 파는데 저는 처음에 아 되게 질기겠거니 생각을 했어요.
아르헨티나.
왜냐하면 마블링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쵸.
근데 웬걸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자세히 여쭤보니까 소가 다르대요. 우리나라 같은 그런 누렁소, 황소가 아니라 아예 생긴 것 자체가 베이지색이랑 막 검은색이랑 뿔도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요.
제가
또 아르헨티나는 좀 어릴 때 소를 잡는데요. 우리나라는 송아지 도축이 불법이거든요. 근데 거기는 좀 어릴 때 잡아서 그래서 되게 연한 거였더라고요.
연하고.
그래서 저는 남미 여행을 가시면 꼭 소고기 많이 드셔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와.
너무너무너무 맛있고 새로우니까 우리가 알던 소랑 아예 달라요.
저 지금 배고파요.
저도 너무 배고프네요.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
그리고
저희 오늘 뭐 먹을 거 있을까요?
오늘 제가 진짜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히나님하고 같이 요리를 하려면 난이도 조정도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오래 걸리거나 어려운 걸 빼는데 히나님의 품격에 맞는 좀 멋진 요리는 하고 싶어서 제가 고심 끝에 정한 게 바로 버터 스테이크입니다.
네. 우와.
스테이크를 이렇게 깔아놓고 위에 뜨거운 기름을 부어서 막 팍팍팍 익히는 그런 스테이크거든요.
우와. 네. 바로 한번 해봅시다.
가보시죠.
너무 배고파요. <laughs>
그럼 고기부터 꺼내봐야겠죠?
네.
히나님이 한번,
헐. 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와, 이 발성이 다르다, 발성이. <laughs> 네.
제가 실제로 고른 건데 오늘 할 요리가 좀 덩어리 안심이 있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샀고,
버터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지방을 보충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laughs> 안심은 말 그대로 안에 있다 해서 안심이에요. 스테이크에서는 가장 맛있는 부위고 되게 실하게 너무 잘했는데 오늘 뽑기 운이 굉장히 좋은데요?
그니까요. 헉, 맛있겠다.
요거를 잘라서 굽는 게 아니라 통째로 구울 거예요.
<gasps> 이걸요?
네, 스테이크 구우면 여기다가 소금 후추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소금 후추는 나중에 할 거예요.
네, 맞아요. 오! 특이하다.
네.
느낌이 좋다.
이런 덩어리 고기 만져본 적 있으세요?
잘 없죠?
잘 없는 거예요. 예.
만질 일이 없어가지고.
제가 고기 덕후로서 제가 이 대한민국 사회에 가장 바라는 게 있다면 좀 덩어리 고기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너무 잘라 파는 좀 경향이 있어요.
아, 맞아요.
지금 이제 기다리는 시간들이 있으니까.
네.
요거는 말돈 소금이라고 해요. 소금계의 에르메스라 불리는 영국 왕실에서 쓰는 최고급 소금이고, 고기 덕후라면 이 소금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요.
헉.
그리고 오늘 사용할 버터는 기버터라고 하는 건데, 예, 굉장히 순수한 버터라서 오래 끓여도 되게 맑고 굉장히 뜨겁게 끓인 다음에 고기 위에 붓는 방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아.
자, 이제 고기 구워볼게요. 뜨겁게 달궈져 있을 때 고기를 올려야 돼요. 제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은 기름을 넣어보는 건데요. 아마 동전 한 개 정도? 면 충분해요. 이게 이렇게 잘 보고 있으면 연기가 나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연기를 기다리고 그러진 않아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왜 연기 난다. 네, 연기 나죠.
네, 연기가 나요.
네, 나죠.
와, 와, 미쳤다. 벌써 맛있겠다. 근데 고기를 올리기 가장 좋은 최적의 온도는 몇 도예요?
과학적으로는 170에서 200도라고 하는데 아까 기름이 연기가 나는 걸 본 게 발연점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게 보통 180도 언저리라서 그 사이에 들어가기 때문인 거예요. 뭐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우와!
그리고 요리 유튜버의 자존심은 처음 뒤집었을 때의 색깔이거든요. 그게 희어멀건하다 그러면 은퇴해야 돼요.
아.
근데 까맣다, 그것도 은퇴해야 돼요. 제가 오늘 은퇴할지 한번 은퇴 경기 한번 치러볼게요.
오늘.
하지만 내 은퇴 경기 히나와 함께라면 기꺼이 은퇴하겠어. <laughs>
<laughs> 안 돼요. 안 됩니다. 저 볼 유튜브가 사라져요, 그러면.
아, 어떻게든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떻게든.
살아남아 주세요.
자, 뒤집어 볼게요.
네. 오잉? 오잉?
좀 탔는데요? 근데 까맣다, 그것도 은퇴해야 돼요. 오늘 제 은퇴식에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은퇴 기념 고기쇼. <laughs> 두 번째.
아, 여기 괜찮네요.
야, 딱이다, 딱이다.
요 느낌으로 이렇게 굴리면서.
아. 내 면을 다.
네, 요건 완전 다 됐습니다.
와, 미쳤다.
이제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그냥 여기 올려놔서 레스팅 시킬 거예요.
사심 촬영. 행복한 촬영.
실제 미국 스테이크하우스는 거의 이런 색으로 내요. 그냥 까맣게, 아예 까맣게.
아, 진짜요? 나의 시대가 왔다.
<laughs> 육의 가문 출신이라고, 육의 일족이라고 토크를 터셨거든요.
그럼요. 아, 그럼요.
이제
제가 또 여기서 육식걸 채널을 팔지 말지 결정이 되거든요. 으이. 오!
왠지 히나님이 저보다 더 잘 구워가지고 굉장히 명예실추가 될 것 같은 느낌을.
<laughs> 한번 뒤집어 볼까요?
네, 뒤집어 보시죠. 뒤집어 보세요.
오! 오!
오!
오! 조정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걸 여그름이랑 저랑 붙여주세요.
집에서 고기 굽는 분들한테 약간의 팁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까 나처럼 굽지 마라. 사실은 가장 좋은 팁이라면 저는 오늘 촬영 때문에 높이까지 낮은 팬을 갖고 왔는데 냄비에다 구우면 꽤 잘 돼요.
오!
생각보다 잘 되면서 기름도 안 튀어요. 후드 켜놓고 창문 열어놓고 냄비로 하면 먹고 나서의 아픔이 줄어들 것이다. 그 외의 팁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뜨거운 팬에다가 이 위치를 봐가면서 옮기면서 구우시면 제일 맛있게 가능합니다. 근데 히나님이 저보다 몇 배는 더 잘 구우셔가지고 지금 약간 당황스럽네요.
오늘 육식걸 채널 팔게요. <laughs>
이제 마지막 면까지 잘 구웠으면 정말 할 말이 없는 거거든요.
짜잔.
미쳐버리겠다.
<laughs> 완벽하죠?
완벽합니다. 完璧です.
<laughs>
지금 바로 자르면 육즙이 막 쏟아져요.
네.
그래서 조금 레스팅을 시켜서 이거는 제가 먼저 구운 건 다 됐고 이 고기를 이제 썰어 볼 건데 고기 썰 때 팁이 있어요.
네. 네.
이렇게 결이 있는 거 보이세요?
네.
고기가 이렇게 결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고기 이렇게 썬다. 그럼 결을 그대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 질긴 거예요. 근데 이 결을 끊듯이 썰면 부드러워지겠죠.
아. 아.
한 0.5, 요 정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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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맛있겠다.
딱 좋죠. 이렇게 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용기에다가 옮겨가지고 이렇게 펴서 올리는 겁니다.
네.
두 판 먹겠는데요, 오늘?
같이 먹으면 되겠다.
제작진분들은 이미 그렇게 생각하고 계셨어요, <laughs> 대기실.
아, 그랬구나. 나만 몰랐구나.
그러니까 빵을 여기 주변에 이렇게 까는데 솔트베 레스토랑에서는 찢어서 놓더라고요.
<laughs> 네. 네. 우와! 맛있겠다.
<laughs> 그걸 썰어내는 매장도 있고 찢는 매장도 있는데 이게 맛있더라고요.
<laughs> 아, 이런 느낌.
이렇게 막 내려놓는 거예요. 네, 맞아요.
<gasps> 작품이 되어가고 있어요.
마지막 하나 넣어주시죠.
마지막 하나.
야, 딱이다, 딱. 이제 버터를 녹일게요.
네. 버터는 약불에 하면 되나요?
네, 약불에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100도가 넘었어요.
<gasps> 진짜요?
엄청 뜨거운 상태. 지금 뭐 그냥 되는 거예요. 기버터는 250도까지는 안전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버터 스테이크를 250도 스테이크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아.
지금 벌써 한 200도네?
헉, 194.
이제 클라이막스로 가도 될까요?
아, 대박! 잘 찍어주세요.
가볼게요. 네.
우와, 우와, 이거요, 이거요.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해.
네.
우와!
<laughs> 네.
아, 진짜 끝인가요?
아, 아니요.
와.
아, 그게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이 소금을 뿌릴 건데, 이제 좀 다르게 생긴 게 보이시나요?
네. 네.
네.
우와, 이게 그 귀한 소금.
네. 그러면 한번 뿌려주시죠.
이렇게 뿌려야 되잖아요. <laughs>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딱 집어서 이 정도 가줘야지.
<laughs> 아, 이거.
포인트는 팔꿈치에다 떨어뜨리는 거예요.
<laughs> 맞아, 여기 다.
그래서
제가 후추를 또 좋아하거든요. 슉, 슉.
안정현 셰프님이 안 좋아하는 장식이거든요. 또 이렇게 올려놓고 <laughs> 완성!
와! 덕통 사고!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먹으면 될까요?
가장 마음에 드는 조각을 꺼내셔가지고
네. 네. 오, 찢어져요, 그냥.
가실까요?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게 한우지요.
뭔가 이 버터에 익혀진 맛이 또 있네요.
사장님, 이런 스테이크류? 소고기류는 얼마 만에 드셔보시는 거예요?
거의 전생에 먹은 것 마냥 기억이 <laughs> 잘 안 나요.
<laughs> 아, 슬라임 시절에 드셨던 거구나.
내 슬라임 시절에. 씹을수록 기름이 털려요. 혹시 어떤 곁들임 메뉴가 잘 어울릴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빵인데 빵을 여기 찍어 먹어야 돼요. 이렇게 버터에 찍어서.
아, 탄수화물. 와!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데 고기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탄수화물과 1대1로 먹는 겁니다. 바로 지금을 얘기하는 거죠. 거기에 지방까지.
진짜 이거야말로 탄단지가 완벽하네요. 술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건 아무래도 좀 지방이 있으니까 센 술이 잘 어울리긴 해요. 그래서 뭐 위스키 같은 걸 먹어도 좋고, 그리고 소고기에는 언제나 와인은 틀리지 않고,
저 와인 너무 좋아해요, 진짜.
좀 있으면 설날이니까 전통주 같은 거 곁들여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빠가 진짜 좋아해요. <laughs>
설날에 집에 가서 한번 해보실래요?
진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약간 나 요리 좀 쳐 이렇게 하기 좀 좋은 요리 같아요, 뭔가.
이게 난이도 대비 되게 좀 퍼포먼스가 세죠.
구워서. 저 이렇게 행복하게 촬영해도 되는 걸까요?
옆에 느껴져요. 이게 지금 카메라를 전혀 의식하지 않는 그냥 순수한 이터 그 자체.
<laughs> 안 봐, 안 봐. <laughs>
<laughs>
드시면서 이제 오늘 함께한 소감 한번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데뷔 전부터 너무너무 팬이었던 저의 연예인 육식맨님께서 덕통사고에 출연해주신 게 너무 신기하고 심지어 같이 제가 맨날 보던 유튜브 영상처럼 같이 요리를 해보고 맛을 보고 하는 게 저는 오늘로써 인생 다 살았습니다. 전 성공한 덕후입니다.
인생까지. 아무리 생각해도 몰래카메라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히나님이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대본에도 없었던 얘기거든요. 제가 뭐 한 가지 공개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응.
막 갑자기 막 주섬주섬.
<laughs> 죄송.
제가 안에 히나님 티셔츠 입고 왔습니다.
무엇이죠? 와! 아, 잠시만, 뭐야!
네.
아니, 잠깐만!
네.
아니!
히나.
<laughs> 와, 저 진짜 몰랐어요. <laughs> 우와!
제가 항상 이렇게 마음에 품고 있던 진짜 아이돌 히나님과 함께 꿈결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못했는데. 아, 너무 감사드려요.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진짜 저도요. 여러분, 덕통사고 <laughs> 이번 시즌 마지막 화가 끝이 났어요. 재밌으셨나요? <laughs> 열심히 이제 방방곡곡에 숨어 계시는 덕후분들을 찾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아직 대한민국의 덕후분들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덕통사고가 여기서 끝이 나면 안 되겠죠? 저는 죽지도 않고 다시 돌아올 겁니다. I'll be back. 안녕. 덕통사고!